프레이터가 두 명이나 있네, 일단 팀에. 네 명, 다섯 명이나 있네? 야, 우리랑 같이 때린다.
정말?
어.
정신없지?
나 깨졌어.
필! 가방에서 민혁아.
근데 총은 없어. 내려갈게. 아, 총을, 총을.
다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공격받고 있어. 표적 첫.
어, 뭐야.
당했다.
살리는 거 같네?
의무병이 필요해. 퍼스트 블러드.
야, 살린다. 여기 살린다.
자가 먼저 가는 법이지.
아, 이...
살렸어, 이미. 방금 살렸어. 살았어.
있다. 적을 처치했다.
어, 나 하나 남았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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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트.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배너를 찾았다. 이제 beacon으로 가야겠어.
걔네 프레이터 잡아줬다, 성원아. 나이스.
레전드.
방금 그게 저 팀 마지막 한 명이었.
내가 애들 체력 다 깎아놨어.
이곳 차원 상황이 좀 나아지는군. 장전
근데 어시가 없어, 씨발. 눈물 나네.
아, 개꿀.
이동 중. 발각됐다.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사격 중이다.
아까 깨졌어.
조심해. 한 놈 있다.
레이스 한 대?
장전 중.
쉴드 충전. 저쪽에 적이 있다.
정확게 정계 신업지 신정업지 정신없지?
여기도 저기 있었어, 아까.
목표 발견.
저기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아, 저 들기 아니야? 기분탓인가?
너무 멀어서 안 보인다.
적 발견.
아, 아, 이 미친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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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막았어.
정신없지?
싸운다, 저기도.
터널을 따라.
갈 거야, 성원아?
하나 찾았어.
오케이. 나 탈준비 완료.
포탈 설치한다.
잠깐만, 잠깐만.
저쪽에 적이다.
레이스.
들어왔다.
누구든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겠어.
조회했다.
너무 건방지잖아.
아, 디보션이야, 씨발, 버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디보션.
그래서? 좋게
사격 개시.
어딨어?
저기 케어 패키지.
돈 있어.
테르미탄 투척. 테르미탄 공격.
먹었어, 미안?
아, 방탄 쓸 사람 써라?
사격 중이다.
싸우고 있어, 저기.
적 발견.
장전 중.
빠졌는데? 애들까지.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방금 도망갔어.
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장전 중. 적을 처리한다. 사격.
나 갑박했어. 레이스 갑박했어.
이동. 발견된다. 사격한다. 저쪽에 적이 있다.
포탈 설치 중.
뭐야, 세이버냐?
센티널이 센티널이야 센티널. 거기에 방갈로 하나 있었다. 잠깐만.
포탈이 준비됐다. 적을 향해 사격한다.
야, 갑박했어.
테르밋 수류탄 투척. 테르밋 수류탄 공.
미끼 보낸다.
적 접촉.
갑박했어 머리. 아야, 민영이 뚫는 거 다 막았어.
장전 중.
존나 웃기네, 씨발.
민영이가 뚫는 거 다 막았어.
미끼 보낸다.
일 분 남았다. 링이 가까워.
레전드네.
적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장전 중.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가는 중.
넋이 나갔군.
잘했어.
얘 좀 봐.
사십오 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야, 근데 이제 나 스나총알 좀 먹어야 되는데.
바로 앞에 싸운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네, 스나총알 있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대시로의 포격을 요청한다. 사격 개시.
뭐야.
정신없지?
공습이다.
내공이야 이거.
이게 어디 가냐?
저기 내 바로 앞에 있다. 사격 개시.
장전 중.
저기 하나 있다. 이쪽이야.
링까지 멀지 않다. 십 초 남았어.
발견. 작아 보이는데. 장전 중.
저기, 아까 갑바 깨졌다, 보라, 보갑.
정신없지?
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저기, 넘어갔어, 넘어갔어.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포탈 타고. 패스파인더랑 레이스.
미끼 보낸다.
하나 한 명인 것 같은데.
하나 찾았어.
적이다.
갑.
테르밋 수류탄.
야, 갑박했어. 야, 패스파인더 갑박했어.
아크스타 투척.
세열수류탄 공격. 세열수류탄 공격.
실드 충전 중. 공격받는 중이야.
하나 어디 갔냐 레이스?
좋은 사람이 있네.
여기 있다.
적이다.
지령이
위험해.
야, 레이스도 갑박했어. 여기 두 명, 저기 싸운다. 저기 싸운다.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야, 두 명이구나. 야, 마지막 마지막.
한 군데밖에 안 남았다. 화끈하게
야, 필이야 필.
끝났다.
다 뺏겼어. 헤드 다 끼고 다 뺏, 다 뺏고 다 뺏겼어. 씨발.
유감이다.
어이가 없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잘했다, 그래.
아니 심지어 필 치고 대가리 다 깨놨는데 킬 먹는 건 다른 애야.
<laughs> 미쳤는데?
아니 대가리 다 깨고 씨발 그 지랄 다 했는데 킬 먹은 건 내가 아니야.
내가 다 먹었어.
상대 아니면 우리 팀이야.
<laughs> 아니, 씨발, 근데 디보션이 좀 데미지가 높아서 <laughs> 막타도 잘 쳐.
아 존나.